누가 누가 능이 이삭죽기라고 했습니까? 누가 능이가 끝났다고 했습니까? 자, 올해 너무 빨리. 요 위에 또 있던 거 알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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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촌TV 깡녀입니다. 오늘은 저쪽에 보시면 저희 동네 람보형님과 함께 단 둘이서 촬영 왔고요. 아, 어느덧 10월입니다. 자, 이제 능이 이삭죽기. 능이 이삭죽기 하려고 5시에 일어나서 지금 산으로 왔습니다. 지금 시각은 6시. 이제 조금씩 환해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자마자 카메라를 켠 이유는 이삭죽기. 다행히 첫 성공입니다. 아, 어둡죠, 어둡죠, 어둡습니다. 아직 해가 안 떠서 오늘 또 더욱이 안 보입니다. 일단 스타트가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수맛 좀 볼까요? 아짜. 아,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뭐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일단 여기 덮어주고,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돼. 열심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보여줘요. 큰 거 떴네. 아, 우리 안보형님. 오, 여기도 능이, 능이, 능이 줄줄.
이건 너무 조그맣고.
와, 여기 거 크네. 이쁘네. 이건 무조건 따야 되는 거지. 각 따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여기 발견했습니다. 자, 예쁜 능이. 이거는 더 두면 안 돼요. 이제 다 핀 거예요. 작지만. 그래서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해가 뜨니까 잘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뚝딱. 자, 시원한 시원한 물소리, 시원한 물소리 들으면서 힐링하세요. 저쪽으로 이제 미친 듯이 올라갈 거거든요. 길 밀리시는 거 보입니까? 쫙. 여기가 제가 가장 싫어하는 밀리는 각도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네 발로 가야 돼요. 네 발. 제가 항상 매년 올 때마다 느끼지만 여긴 네 발로 가도 힘들어요. 쫙쫙 밀립니다. 쫙쫙. 동이 텄습니다. 아주 공기는 맑고 산소량도 좋고 피톤치드도 나오고 산림욕은 헐레벌떡 하냐고요? 힘들어서이죠. 여기서부터 지금 이제 삐알인데 위로 쫙 치면서 지그지그 지그재그 할 겁니다. 자, 이제 네 발을 쓸 때가 됐습니다. 자, 잠시 카메라를 껐다가 또 능이를 만나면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킨 이유는 여기 짜잔. 이거 티나게 덮어놨다고요?
아니, 저쪽에 있어.
아, 이거 말고, 아, 이거는 더 커야 되는 거죠?
가봐. 그냥 하나 덮어놓고.
그럼 이거 이삭 죽기예요? 끝난 거예요? 아니면 조금 더 나와요?
더 크지.
아, 그럼 이삭 죽기 아직 끝이 아닌 거예요?
그냥 여기 봐, 이거 이제 큰다, 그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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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여러분, 이삭 죽기가 아닙니다. 안 끝났습니다. 지금 올라옵니다. 자, 어디 어디.
여기도 있잖아요.
오, 아, 얘는 썩었어.
따, 이거는.
얘 썩었습니다. 얘는 따야 돼요.
따라고.
얘 봐. 얘는 썩어요. 얘도 녹는데?
그러니까, 이거, 아니, 그런 건 그냥 얘도 끝이야.
아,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두고 가는데 얘도 끝났고 얘도 끝났네.
얘 따봐.
아, 이삭 죽기도 맞지만 끝나고, 아, 요거 좀 이따 따고 아까 여기 보고 갈게요. 이쪽에 티 나는데. 아, <laughs> 아, 이거 진짜 티나네. 자, 이렇게 나무 하고 요거 하고 이 파란 잎. 야, 이분은 진짜 재밌다. 이 두 개요? 딸랑 두 개인데 지금 이렇게 표시 이거 꽂아놓네. 이거 생 잎으로 꽂고, 자, 이렇게 가려놨습니다. 자, 이거 찾으실 수 있으십니까? 네, 너무 튀어서 찾을 수 있겠는데요. 이거 따가면 이분 화나겠다. <laughs> 그죠? 근데 작아서 따지 않습니다. 구경하고 그대로 이분 따시라고. 자, 열심히 노력하신 대가를 걷어가셔야 되니까 요거 두고 아까 그 썩은 거 따겠습니다.
여기 또 있잖아요.
왜 거기도 또 표시했어요? 거기 또 표시했어요?
이게 표시난 건 아닌데,
응. 여기 완전 능이 군락지네.
야, 이 밭대기 다야, 저 밑에까지.
아, 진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막 여기도 그렇고 다 완전 많네 여기.
다 올라오는 거야, 지금. 다음 주에 오라니까.
오. 다음 주에 무조건 해야겠네. 어딨어요 또?
여기 봐봐요.
이제 밟을까 무서워. 하도 많으니까. 자, 보겠습니다. 어머, 길바닥에 났네? 길바닥에 났어요, 능이가. 자, 이게 사람 다니는 길인데 이거 못 보나? 응? 이것도 썩었네.
따야 이거.
싫어, 하나만 따고 말 거야.
안 따? 하나만 따세요 그럼. 자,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밑에 거 따, 너.
썩은 거? <laughs> 알겠습니다. 썩은 거 따겠습니다. 건들지 말라잖아요. 옆에 건들지 마요. <laughs> 조심조심. 자, 저는 아까 그 썩은 거 따라가겠습니다. 자, 아직 이곳은 능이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까꿍 까꿍. 아, 여기 너무 많아갖고 잘못하면 밟겠어요. 네, 사람이 많아서 줄렁이 따긴 어렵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즐거움이 있네요. 어이구, 어이구. 요거 썩은 능이, 요거 썩은 능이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깃발을 꽂고 능이 독이 오르니까.
또 있다.
커요?
조금.
어디?
보이죠, 거기서?
아, 나무에 가렸지. 이야, 제대로 덮어놨네. 얘는 크네 그래도. 얘는 대포알이네.
봐, 여기 옆에도 맞춰요.
어디?
요.
아, 그게 능이에요? 뭐 까만 점은 뭐야?
그럼. 요, 다 능이잖아요.
아, 요게 요 까만 점이? 아, 그러네. 녹고 있네, 비가 와서. 아, 여기 여러 개네.
그래, 여기도 있어, 옆에.
옆에 줄줄이네. 어쨌든
나 큰 거만 딸 테니까 나중에 오라니까, 여기.
2, 3일 후에 오겠습니다. 뚝딱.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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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습니다. 나무 밑에 숨어있는 능이. 하지만 상태는 그닥 좋지 않습니다. 비가 온 이후로 능이가 도태되고 있어요. 도태되는 능이 어쩔 수 없이 따야겠죠. 뒷면은 깨끗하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는 나름 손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둑. 아, 두둑 소리가 안 나네요. 상태가 별로예요. 녹고 있습니다. 이 녀석도 여기가 벌써 이렇게 안 좋네요. 녹고 있습니다. 자, 녹고 있기 때문에 작아도 따고 균 묻어놓고 가겠습니다. 능이 작지만 여기 이렇게 썩고 있어서 따겠습니다. 요 뒤에 거 뚝 잘라서 여기 있던 자리에 심어주고, 자, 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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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다 능이야. 뚝딱. 능이가 기후변화 때문에 생각보다 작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작년 이맘때는 8kg 땄던 것 같아요. 8kg, 3kg, 최소 1. 몇 킬로는 땄는데 올해는 생각보다 지금 올라오고 전에 거는 확 폈다가 한 2주 정도 신나게 따고 거의 못 딴 것 같습니다. 누가 누가 능이 이삭죽기라고 했습니까? 누가 능이가 끝났다고 했습니까? 자, 올해 너무 빨리. 요 위에 또 있던 거 알아요? 어? 이쪽에서 올해 능이를 못 봤다고 안 난 것 같다고 했는데, 야, 여기도 숨어 있습니다. 못 보시고 가셨어요. 어? 자, 여기 하나 있고요. 자, 여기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많이 건드리면 안 큰데요. 자, 그래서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희끄무리하게 보여도 이해해 주시기를. 자, 여기 짜잔. 아, 여기 보세요. 여기는 이렇게 덩어리, 이거 건드리지 않을게요. 낙엽 올려놓으셨는데 건드리면 성장을 멈춰서 엄청 오래 걸린대요. 안 그러면 2, 3일이면 크는데 건드리는 순간 1, 2주가 돼도 잘 안 큰대요. 자, 여기 아주 싱싱합니다. 녹지 않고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또 하나 여기 조그만 거 봤는데, 아, 여기 보이십니까? 애기 요거 어때 능이에요. 여기 이렇게 다발로 지금 이렇게 다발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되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가 길이잖아요. 길, 여기도 길이거든요. 막 밟고 가시면 능이 그냥 막 밟는 거예요. 자, 불조심, 자나깨나 불조심이 아니라 자나깨나 능이 조심. 자, 이건 잘 크라고 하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딱. 이게 나오네. 끝난 게 아니네. 나는 밀버섯도 끝나고 막 이러길래 끝인 줄 알았지. 아직 뭐 한 1, 2주는 재밌겠는데요? 끝이에요? 없어요? 하여튼 능이였어라. 능이 봤습니다. 큰 능이는 아직 못 봤지만 그래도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노라마. 슈. 왜 덮어요? <laughs> 어, 그래요?
하나 이거나 그냥 누가 따서 이제.
아, 따가? 아.